우와. 이제 일어났는데 뭐하지? 아, 준비하고 나가야 되겠다. 아, 이제 세수해야 되겠다. 됐다. 아, 이제 안경 써야 되는데 가져오기 귀찮고 혼자 쓰기도 귀찮네. 그럼 마법을 사용해야지. 안경아 나와라. 야! 와, 성공! 안경 쓰기 성공. 자, 이제 나가볼까? 헉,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활 징검다리! 응? <clears throat> 자, 이제 잘 썼으니 가볼게요. 오, 조심히, 조심, 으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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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도착!
지금 옆에 무슨 호랑이가 있어요. 무서워. 한번 봐보세요. 자고 있어요. 내가 때렸는데 죽었다니. 돼. 자, 이제 출발할게요. 집으로 도착했어요. 자, 이제 밤이니까 안경 빼고 얍차 빼잡고 이제 잠자리로 하나, 둘, 셋, 뿅! 잘 자요. Good night. 여기서 잠깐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로 뭐 할지 알려주세요. 안녕.